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되는 것을 분명하게 일러드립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 지옥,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납니다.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네 죄가 네 머리로 돌아간다 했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여 모든 죄 용서 받고 영원한 천국 백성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전해드립니다. 오라 오라 부르시는 하나님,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죄인도 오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주 예수님 영접하세요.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믿고 죄 용서 받으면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갑니다. 죄를 범하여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온 인생이지만 누구든지 예수 믿고 죄를 용서 받으면 영원한 천국으로 복귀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예수 오직 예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생명, 영원한 천국 예수님 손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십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님 피밖에 없네. 누구든지 누구든지 죄를 가지고 죽은 영혼은 누구든지 지옥으로 갑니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오라. 죄 있는 자도 오라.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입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